시크릿 시럽 멜론을 이용해서 메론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버터를 반죽에 넣는 온도가 십삼에서 십팔 퍼센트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손으로 눌렀을 때 부드럽게 으깨지는 정도. 컬리 아이스팩을 좀 붙여보겠습니다. 계속 질고 글루텐도 안 잡혀서 난장판이 된 현장. 여차저차 밀가루 추가해서 한 덩어리 만들어서 일 차 발효 시작합니다. 바닐라 extract도 이거. 아, 내 옷이랑 똑같은 색인데. 냉장고! 자, 이제 어마무시한 설거지를 하고 오겠습니다. 발효가 다 된 것 같아서 이제 분할해서 둥글게 하겠습니다. 여덟 개 분할해놨고요. 그거는 아닌데.
말랑해.
그치, 말랑. 잘하네. 둥글둥글. 둥글둥글 잘하네. 이렇게 메론 쿠키 반죽을 일단 꺼내왔고요. 모자인가? 일단 총 중량 재서 이백이십이. 이렇게 다 남은 걸 둥글려서 거의 녹차처럼 진했는데. 재료 준비는 버터, 계란, 우유, 연유, 꿀, 가루들 다 준비됐고요. 전에 이렇게 조금 한 덩어리로 잘 합쳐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냥 글루텐이 하나도 안 잡혔습니다. 엄청난 밀가루와 시간 끝에 한 덩어리로 뭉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유 브레드를 만들 건데 이제 일 차 발효 중이고요. 거의 다 두 배? 두 배 정도 부푼 것 같고, 흔히 저희가 아는 빵집에 파는 연유 브레드는 호일 같은 그런 틀이 있는데 저는 없어서 일단 카스테라 틀이 있어서 여기다가 요거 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다시 올게요. 여기가 있다. 쫀, 일단 요거 쫀득 그라파. 그 다음에 요거. 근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음, 이거. 뺑스위스. 음,
만들지.
이것도 맛있긴 하겠는데 그때까지 버틸 수 없으니.